할렐루야. 금요일 시간 12월 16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한 장 부르길 원합니다. 찬송가 182장, 통일 찬송가는 169장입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과 네 맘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고쳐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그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그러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러면 이 시간 다 함께 오늘의 본문 말씀을 함께 찾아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62편 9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62편 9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곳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그럼 오늘 시간 이 목요일 새벽에는요, 시편 62편 9절에서 12절 말씀들을 가지고서 우리 주님을 똑바로 바라보세요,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은 우울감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더욱이 코비드-19 이 팬데믹 속에서 함께 울어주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마음을 나눠줄 사람이 부족합니다. 사실 이러한 일들은 가정 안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정에서는 대화가 부족해지고 거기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점점 개인 중심이 되어가고 있기에 예배만 조용히 드리고 가다 아무런 성도 간의 교제도 없이 그저 자기 자신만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는 것에 모든 것을 다 집중하는 것에 끝나버리고 맙니다.
이러한 일들이 왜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 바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만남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똑바로 바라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올바로 바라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사람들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고 세상 가운데서 나오는 이야기하는 소리에만 더욱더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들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져야 할 그 위치와 장소에서 점점 멀어지기 시작하거나 아니면 하나님과 더욱더 동행하면서 나아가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세상 가운데 있는 많은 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는 것처럼 그것을 갈망하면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이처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 번역 성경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분이 낮은 사람도 입김에 지나지 아니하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속임수에 지나지 아니하니 그들을 모두 다 저울에 올려놓아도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다. 억압하는 힘을 의지하지 말고 빼앗아서 무엇을 얻으려는 헛된 희망을 믿지 말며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말씀하셨을 때 나는 두 가지를 배웠다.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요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우리 주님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죄에서 구원하여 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 사람들의 힘, 세상적인 힘만 의지하면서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에서 벗어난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버린 것처럼 생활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억압하는 힘을 의지하지 말고 헛된 희망도 믿지 말며 물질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한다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권세, 욕망, 그리고 물질의 갈망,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의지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하기를 이 모든 것들에 마음을 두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권능, 곧 권세란 오직 하나님 한 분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분은 오직 한 분, 야훼 하나님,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서 있을지라도 세상적인 힘, 세상적인 방법, 그러한 것들만을 찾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께 나와 우리 주님께 엎드려서 주님의 뜻을 간절하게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 삶의 고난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히 바라봐야 할 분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세상 가운데 들려오는 모든 소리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의지하셔서 각자의 믿음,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시면서 우리 주님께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 오늘 이 자리, 이 새벽에서부터 하나님의 능력을 간절하게 간구하셔서 우리 주님의 귀한 은혜를 통하여 현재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해 나아가시고 특별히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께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주님의 귀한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이 복된 새벽 예배 자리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두려움이 가득하기에 우리 주님을 똑바로 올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세상적인 이야기에만 더욱더 신경을 쓸 뿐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이 모든 것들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오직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신 주님의 영광만이 온전히 드러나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늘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이뤄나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 호주 땅을 위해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모든 질병들은 이 시간 하루속히 다 치험을 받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이 귀한 나라들이 잘 세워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복된 나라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주님이 아시오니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그 발걸음을 이끌어 주셔서 오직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